네, 안녕하세요. 차트선생입니다. 저는 HLB 영상 찍어드리는데요. 단기적으로 오만 팔천칠백 원 찍고, 그죠? 고점 대비 얼마나 하락했죠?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정도 어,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기대를 하시는 건 이 구간을 그냥 쭉 돌파해서 올라가는 걸 일단 기대를 하시는데, 저는 항상 현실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죠. 이게 단기적으로 앞에 구간에서의 저항 구간, 그러니까 즉 과거에 물려있던 사람들이 많은 구간들에서 한 번에 올라가기가 힘들다. 그럼 지금 이 하락은요, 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정상적인 흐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차익 실현 매도 물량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요 자리가 우리가 육십 분 봉으로 봤을 때 요렇게 보시면 요쪽에 매물대 있죠. 여기 요 구간, 요 구간에 있던 사람들이 분명히 뭐예요? 분명히 물을 탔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평단이 여기가 아니죠. 평단이 어디예요? 적어도 여길 거란 말이에요. 그죠? 여기서 기다렸던 부분들에 있어서 차익 실현 물량을 내보내고 있다라고 판단하시는 게 맞아요. 자, 그럼 너 지금 이 구간에서 올라가? 아니면 빠져? 뭐 이렇게 저한테 질문을 하실 텐데, 제가 그 부분은 좀 알기가 힘들고, 지금 구간에서는 일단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자리를 좀 알려드릴 수가 있는데요. 요 구간, 이 사만 육천오백 원에서 얼마? 사만 팔천오백 원. 요 구간이 우리가 중요한 구간이다. 어, 중요한 구간이다. 요 정도까지는 제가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이 만약에 이탈이 나오지 않고 버텨주는 모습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거는 뭐다? 박스권의 흐름으로 이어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십이월에서 일월에 또 뭐가 있죠? 이벤트가 있죠. 어떤 이벤트? 이 항서제약이 에프디에이에 서류 제출하는 부분들, 보완자료, 씨알엘에 대한 부분들을 보완한 서류를 제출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뭐가 생긴다? 기대감이 생긴다. 근데 이게 십이월 초에 들어가지 않으면 일월, 일월 달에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에프디에이가 연말 쪽에 휴가를 가서 쉬는 구간들이 십이월 중순부터 있다 있기 때문에 우리는 러프하게 일월 정도를 일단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얘기했다고 기분 나빠하시면 안 돼요. 단기적으로 이 구간에서 계속적으로 에이치엘비의 특성상 단기 상승이 나왔을 때 올라갈 수 있는 부분들을 분명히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왜? 에이치엘비의 특징이 죽여놓고 한 방에 올린다. 그죠? 지금도 마찬가지. 죽여놓고 한 방에 올렸잖아요. 그 다음 뭐야? 여기서 박스권 만들어내는 흐름들을 또 보여줄 수가 있단 말이에요. 박스권. 그러니까 여기서도 두 가지 부류가 있는데요. 고가 놀이를 하지 않아요, 에이치엘비는. 그러니까 제가 아는 에이치엘비는 고가 놀이는 안 합니다. 고가 놀이 안 하고 일단은 올렸다 일단 빼버려요. 빼버린 다음에 박스권 흐름을 만드냐, 요거 아니면은 뭐요? 추가 하락을 만든 이후에 쌍바닥 만들고 다시 천천히 올리냐.
요 두 가지 패턴이죠. 사실 과거부터 계속적으로 똑같은 패턴이 여러분들 내렸다가 내렸다가 올리고 박스권 만들고, 그죠? 내렸다 올리고 박스권 만들고, 내렸다가 뭐요? 내렸다가 올리고 박스권 만들고, 내렸다가 올리고 뭐 박스권 만들거나 또 내렸다가 횡보시키고 다시 올리거나, 이 방법을 많이 쓰나. 그러니까 고가권에서 계속적으로 유지하는 모습들은 보여주지 않습니다. 웬만하면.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고가 놀이를 좀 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것도 뭐예요? 결과적으로 박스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구간의 박스권으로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을 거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뭐 시간을 급하게 생각하실 건 없고, 단기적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에서 대응을 했다라고 하면 좀 기다리셨다가 만약에 내가 한번 다시 접근해보고 싶다 그러면 요 지지선 구간 지지해주는지 확인을 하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을 좀 드렸죠.
콜옵션 동시호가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이 댓글, 어, 댓글에 관련된 부분들 잠깐만 좀 보시도록 할게요. 자, 요게 지금 화면이 조금 이상한 것 같긴 한데 댓글이 보이시나? 잠시만요. 어, 여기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제가 일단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 조회수가 좀 많이 나왔죠. 만 육천 정도 나왔는데, 일단 단기적으로 우리가 내려가는 흐름에서 버티고 올라갔을 때 단기적으로 대응을 좀 하자. 그러니까 요 부분 말씀을 좀 드렸고, 댓글 보셔도 알겠지만 요렇게 여러분들이 잘, 어, 좋은 댓글들 말씀을 드-, 어, 좀 많이 올려주셨어요. 그래서 대응을 잘 하신 분들도 많은 것 같은데, 일단 제가 여러분들한테 텔레그램 방에서도 좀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 잠깐만 좀 보면, 저기 보시면 에이치엘비죠. 에이치엘비. 어제랑 엊그저께 움직임을 좀 보게 되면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들 요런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을 때 평단가 또는 이 수익 중인 분들, 제가 비중에 대해서 조절을 반드시 이분의 일 이상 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뭐냐면, 가격을 보시면 알겠지만 얼마예요? 자, 오만 육천구백 원, 그죠? 여기 구간 오만 팔천 원 구간이요. 여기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간단하다. 뭐요? 단기적인 저항선이라는 거예요. 요 구간, 요 앞선 구간에 저항 매물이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에이치엘비는 이거를 뭐요? 위로 받아주지 않는다라고 계속 말씀드렸죠. 제가 에이치엘비 오래오래 찍으면서 단기 대응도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특징이 있어요. 특징이 이거를 받으면서 올라가질 않아요. 얘네들이 뭐야? 항상 여기를 흔든단 말이야. 누르면서. 이런 부분들이 뭐 백 퍼센트 맞진 않겠죠. 그러나 굉장히 높은 확률로 계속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 부분들이 뭐예요? 어, 맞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 참고를 좀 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체크 한번 해주시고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구간에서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가능성 분명히 있다, 없다라고 말씀을 못 드려요. 그러나 요 구간에서, 어, 반등이 나올지 아니면 뭐 옆에서 횡보해 줄지 요거는 좀 지켜봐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제가 계속적으로, 어, 말씀을 좀 드릴 테니까 좀 천천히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특이하게 나온 내용들은 사실 없어요. 이 투자 이천억 투자 받는다라는 내용 제외하고는 뭐 지금 구간에서 에이치엘비의 특별한 재료에 대한 부분이나 이런 게 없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소강 상태에 있겠죠. 소강 상태.
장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렇죠? 소강 상태에 있을 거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재료로 한 번 더 활용될 수 있는 부분이 뭐가 있는지 볼게요. 그러니까 일정에 대한 부분이겠죠. 일단은 이 신주인수권을 발행을 하는데 납입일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 돈이 좀 들어오는 날, 그죠? 돈이 들어온 날이 있을 텐데 언제죠, 여러분들? 자, 시월 십삼일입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게 확정 지는 날이겠죠. 돈이 들어온 날이. 그래서 이게 연기가 안 되고 돈이 들어오는 십일월 십삼일, 즉 다음 주 목요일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기대감이 만들어질 수 있는 날짜가 언제다? 십일월 십삼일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들까지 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식시장에서 일정에 대한 부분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아, 이천억 한대 라고 됐다가 아 근데 아직 확, 확정된 건 아니잖아. 돈을 결과적으로 납입을 해야 되는 거니까 납입하는 거 확인해보자 해서 빠졌다가 납입에 대한 기대감으로 다시 상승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도 우리가 체크를 한번 해보면 좋겠고, 눌림목 공략도 나쁘진 않겠죠. 자, 개인적으로는 말씀드리지만 오만 팔천 원에서 육만 원 초반 구간, 요 구간은 비중을 좀 축소를 해놓을 구간은 맞아요. 왜냐면은 일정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delay가 될 수 있죠. 아니, 그러니까 delay가 무조건 된다는 건 아니고 십이월에서 일단 일월인데 우리가 십이월을 기대감으로 가지고 있다라고 했을 때 어쨌건 에프디에이가 쉬는 기간이 좀 연말에 있기 때문에 일월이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일월이. 그럼 일월이 된다라고 하면 delay가 되면 어떻게 해요? 또 실망하는 물량들이 나오겠죠. 그럼 또 하다가 내려가다가 또 올라올 수 있겠죠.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이 박스권이 가장 좋기는 하지만 결과적으로 고점을 좀 낮추는 박스권이 한번 나와주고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부분도 우리가 다 생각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런 흐름들은 제가 계속적으로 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그 다음 댓글만 남겨주시고 계속해서 잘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주가가 이렇게 빠진다라고 해서 영상을 안 찍지 않고요. 이렇게 올라간다고 해서 맨날 영상을 찍질 않죠. 지금 구간에서 왜? 큰 변화가 없으니까. 그래서 제가 삼 일에서 오 일 중에 한 번, 그다음 좀 길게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영상을 계속적으로 찍어드리고 있으니 이 부분들 여러분들도 같이 어 좀 의리로서 영상 자주 봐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 댓글로 우리 의리라고 한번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단기적으로 대응을 잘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대응을 못 하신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십일월 십삼일 납입에 대한 부분으로 기대감으로 상승 나온다라고 했을 때 다시 한번 대응을 해서 비중에 대한 부분을 고민해보자. 그리고 나서 천천히 좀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뭐 급할 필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부분들 잘 고민을 한번 해보시고, 어, 일단 HLB 관련돼서 저와 함께 좀 대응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제가 정말 안타깝게도 텔레그램방 초대를 해드리고 싶으나 인원이 꽉 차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내가 단기적으로 올라갔을 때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한테 비중 축소나 매도에 대한 부분들 말씀을 드리잖아요. 요 내용들 또 아니면 중요한 구간에 문자로 전달을 드릴 거기 때문에 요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위쪽에 번호 몇 번입니까? 제가 무조건 다 연락을 드리는데 늦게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 부분들은 항상 신경을 써서 핸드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몇 번이죠? 공일공 팔사오 구오공일 단기 매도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 매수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 체크 한번 잘해보자 라고 여러분들한테 강력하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 추가적으로 우리가 로봇주 여러분들이 사실 관심 없을 것 같긴 해요. 뭐 바이오 HLB 들고 있는 분들 로봇주 관심이 있겠어요. 근데 그래도 저는 주도주잖아요, 로봇주가. 그죠? 지금 조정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이럴 때 좀 공포에 뭐냐, 공포에 좀 매수하는 연습을 좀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두산로보나 레인보우 이렇게 강력한 애들 대장주 쪽으로 조금 기억으로 매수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추가적으로 엔비디아 관련돼서도 제가 뭐요? 황제주 계속 말씀드리고, 이것도 선착순이라서 제가 확실하게 뭐 무조건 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은 드릴 수는 없어요. 왜냐면은 인원이 꽉 차면 못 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로봇주 관련돼서도 엔비디아 관련된 엔비디아 로봇주 요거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까지 전달드리고 마무리할게요. 그래서 이 엔비디아 관련된 로봇주 이거는 또 뭐냐면은, 이 황제주가 뭐냐면요, 여러분들 자, 잘 봐봐요. 요거 집중하셔서 보셔야 됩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이요. 자, 우리가 지금 주가 이 회, 이 회사의 차트의 주가가 어떻죠? 이 회사의 차트가 우하향이에요. 우하향. 그죠? 좋지가 않습니다. 이런 종목은 뭐요? 사면 안 되죠. 그죠? 사면 안 되는데, 자, 이게 지금 엔비디아 관련된 로봇주란 말이죠. 근데 움직임을 한번 보게 되면 여러분 어때요? 지금 구간? 박스권이죠. 박스권. 자, 박스권인데 어떤 흐름이 나오고 있냐? 여기 빨간색과 초록색깔 선이 이백이십사, 삼백일 장기 이평선입니다. 자, 이 구간을 계속적으로 뭐요? 계속적으로 이탈한 이후에 저항을 맞고 있죠. 저항. 그죠? 마찬가지 지금도 뭐요? 저항을 맞고 있어요. 그럼 이게 좋은 흐름이냐? 아니죠. 근데 잘 봐봐요. 여기서 저항을 맞고 쭉 밀렸는데 지금 봐봐요. 저항을 맞고 밀렸다가 요 빨간 색깔 초록색 선 어떻게 해요? 위로 넘어가죠. 그죠? 위로 넘어가요. 넘어간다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지지를 받고 있어요. 자, 이거는 무슨, 무슨 말이냐? 큰 추세에서 하락을 하던 이 흐름들을 뭐하고 있다? 돌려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돌려내는 하락 매집 후의 상승 추세의 전환점에서 잡게 되면 주가가 어떻게 되죠? 이렇게 우상향해서 가는 경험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정말로 세 배 정도는 기본적으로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데 항상 우리 뭐요? 백 퍼센트는 없죠. 백 퍼센트는 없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꼭 필요하신 분들 꼭 필요하신 분들 제가 보내드릴 거니까 꼭 체크 한번 해보시고, 지금 보게 되면은 과거에 셀바스 A라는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도 보면은 하락 매집을 진행한 이후에 어떻게 됐어요? 여기서 추세를 돌리고 주가 이렇게 올라갔죠. 보여요? 하락 추세에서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그걸 터지면서 일곱 배나 올라갔죠. 그래서 이런 흐름이 지금 똑같다라는 거예요. 사실상 보면은. 그쵸? 똑같다. 올라만 가면 뭐예요? 급등. 근데 재료가 있다 없다? 있다. 자, 올라가기만 하면 정말 강한 상승 나올 수 있는데 이 회사 재료가 있다 없다? 재료가 있다. 엔비디아 관련돼서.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좀 체크해 봐야 될 부분이 뭐가 있냐면, 자, 패턴을 좀 보셔야 되는데요. 자, 먼저 위쪽으로 올려서 주가를 비싸게 산 이후에 뭐요? 개미들을 털면서 물량을 매집하는 모습들을 보여주죠. 그죠? 그러니까 올리면서 한번 매집, 내리면서 한번 매집, 일 차, 이 차 매집을 진행한 이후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주가를 올리는 거예요. 공격적으로 매집을 한 이후에 주가를 눌러서 매집하고 어떻게? 이렇게 올리는 거다. 패턴은 조금씩 다르죠. 올렸다가 빼고 어떻게 이 박스를 크게 치고 나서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겠죠. 그럼 우리는 요런 패턴이 나올 걸 예상해서 뭐 해야 된다? 이 사이에서 매집을 해야 된다라는 건데, 그럼 어떻게 나오겠어요, 여러분들? 만약에 바로 간다고 하면 좋겠지만 만약에 움직임을 예상한다라고 하면 박스권 이후에 상승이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기회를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꼭 한번 체크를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추세를 돌려내는 흐름이 나왔냐 안 나왔냐입니다. 거래량을 실어서 앞에 구간 매물을 잡아먹어주는 모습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건 뭐한다? 상승 탄력에 대한 부분들이 커질 수 있다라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셔서 요 종목 어, 체크 한번 꼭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 종목은 시총이 높지가 않기 때문에 어, 많이는 못 드리고 하루에 일정 인원만 드릴 건데, 요거 우리가 로봇주 최근에 엄청나게 강세 흐름 나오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한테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최근에 수익률이 육십 퍼센트 이상 찍히고 있는데 요 부분들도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안 가는데 무조건 기다려야 된다. 무조건 버텨야 된다. 왜? 대장주가 안 갈 수가 없다. 마찬가지예요. 엔비디아 관련된 로봇주인데 갈 수밖에 없겠죠. 다만 뭐요? 시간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 사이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매집을 하시기 바라고요. 공일공 팔사오 구오공일 구독자님들께 전달 드릴 거니까 꼭 이쪽으로 황제라고 남기시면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